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직 바닥은 아닌 것 같은데 슬슬 준비해 볼 만한 굉장히 높은 배당 매력을 가지고 있는 상품이 바로 부동산 리츠 이티에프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저는 원 한국부동산 탑쓰리라고 하는 ETF 상품을 좀 눈여겨보고 좀 많이 모아가고 있거든요. 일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해외 부동산 물건이 거의 들어있지 않은 국내 그리고 알짜 부동산에 좀 집약하고 있는 장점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도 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위기가 오면 사서 보-, 모아볼 만한 상품의 첫 번째로는 인프라 상품인 맥쿼리 인프라를 떠올리는 분 상당히 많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뭐 우면산 터널, 천안 논산 고속도로, 용인 서울 고속도로, 서울 춘천 고속도로, 우리가 많이 통행하는 그 통행료 수입만으로도 굉장히 익숙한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주식처럼 상장돼서 거래가 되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기도 한다는 점이 이제 특징적이죠. 유동성의 장점도 있지만 이렇게 금융위기가 오게 되면 이천팔 년도의 경우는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최근의 경우 이천이십사 년의 경우에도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주가 하락이 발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 금리 충격 당시에도 뭐 만 사천 원에서 한 만 천 원대까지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조정받는 것 나타나는 것을 꼭 유념해서 보실 필요가 있고요. 지금의 주가 수준은 거의 한, 어, 이천십구 년도 수준으로 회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육 년 전으로 돌아간 레벨인데요. 주가는 그러한데 사실 이런 리츠는 금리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채권에, 채권처럼 움직이는 채권형 주식이라는 말씀을 배당주와 함께 여러 번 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과거로 돌아가서 회귀를 해보면 이제 구 년, 육 년 전인 이천십구 년도 당시에 미국채 금리를 살펴보니까 한 삼 퍼센트대 수준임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대비 원래는 이제 주가, 아까 채권형 주식이다 보니까 보라색으로 표시된 미국채 금리가 하락하게 되면 이제 가격이 올라갑니다. 리츠 가격은. 이게 일반적인데 지금 레벨을 봤을 때는 조금 높죠. 이 당시 레벨보다 국채가 삼 퍼센트대 레벨 할 때보다의 주가보다는 지금은 주가 수준이 높은 것을 볼 수 있어요. 뭔가 찜찜하죠. 가격이 지금보다 더 내려와도 이상하지 않을 주가 수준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건 뭐 꼭 절대적인 얘기가 아니라 제 주관적인 생각인데요. 가격이 좀 더 내려와도 이상하지 않을 주가 수준. 왜냐하면 금리가 이거 대비 아직 안 떨어졌거든요. 지금 이때보다 금리가 높죠. 어, 이 얘기는 또 트럼프의 정책, 관세 정책으로 인해 금리가 오히려 더 박스권으로 크게 안 떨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도 어느 정도 지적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금리가 지금 직전 전 저점을 뚫고 내려오지도 않았잖아요. 기술적으로 봐도 충분히 조정받을 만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조정이 나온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이 당시 주가 수준이 구천 원대까지였습니다. 그러면 구천 원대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그러면 주가 수익률은 이때 대비 한 직전의 고점 이천십사 년도에 만 삼천 원 대비 계산하면 한 삼십 퍼센트 조정받는 수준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금융위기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되면 베스트고요. 어쨌든 지금보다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준인 거니까 그냥 조금 떨어지더라도 줍줍으로 모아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월 십일 기준 육 점 팔구 퍼센트라는 높은 배당 수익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맥쿼리 인프라만 그런 게 아니고요. 이에스알 켄달 스퀘어 있죠. 물류창고로 유명한 무려 외국인과 국내 기관 법인 투자자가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이에스알 켄달 스퀘어도 사월 십일 기준 종가 기준으로 육 퍼센트 시가 배당, 그리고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주유소 부지 등등으로 유명한 리츠잖아요. 얘도 이렇게 높은 감정가격을 가진 우량 자산들인데, 그리고 이렇게 물류센터, 수도권에 있는 알짜 물류센터들까지 보유하고 있는 애들인데도 종가 기준 칠 점 일 퍼센트의 시가 배당 수익률, 그리고 가장 유명한 판교의 뭐 크래프톤 타워를 비롯해서 신한 알파리츠의 경우를 보면 예, 종가 기준 육 점 사 퍼센트 수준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걸 다 모아놓은 리츠 ETF 상품이 바로 이 원 한국부동산 탑쓰리, 제목에도 말씀드린 내역인데요. 우량자산 세 종목에 집중하면서 국내 핵심 리츠 열 종목에 분산 투자하는데 해외 물건이 안 들어가 있는 장점이 좀 있었어요. 이 보시는 바와 같은 거죠. 뭐 글로벌 들어가 있는 리츠가 없습니다. 상위 네 개의 맥쿼리 인프라를 비롯한 우량 리츠 탑쓰리가 육십오 점 사 퍼센트 수준이고요. 상장 이후 누적 주가에서도 주로 이렇게 글로벌 들어간 것들 있잖아요. 제이알 글로벌, 미래에셋 글로벌, 신한 글로벌, 마스턴 프리미엄 이런 등등 애들이 예, 배당까지 감안하더라도 뭐 반토막 이상 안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고 아직도 끝난 게 아니라는 반면에 국내 자산들은 상당히 우량한 사이드에 아직도 좀 플러스 국면에 있는 것을 여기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주가가 좀 하락하더라도 높은 배당으로 총 수익률은 그래도 방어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또 분배금도 지금 현재 매월 오십 원 수준의 배당을 보여주고 있어서 지금 주가인 구천오백오십오 원 기준으로 봐도 육 점 이칠 퍼센트의 우량한 굉장히 높은 배당을 지급하고 있으니까 저는 여기서 더 한 십 퍼센트 이상 조정이 나오는 금융위기가 발생한다 하더라도 뭐 그 바닥을 우리가 알 수는 없는 거니까 조금씩 좀 적금 붙듯이 좀 분할 매수하기에 좋은 국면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